안녕하세요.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. 오늘의 책은 부와 성공을 부르는 유대인의 지혜라는 책입니다. 탈무드 관련 궁금한 게 많아서 관련한 또 다른 책을 집었습니다. 이 책의 핵심 내용은 두 가지였습니다. 첫 번째, 솔선수범. 두 번째, 독서의 힘입니다. 첫 번째는 유대인들의 탈무드에서 꼭 나오는 게 솔선수범이었습니다. 내가 하지 않은 걸 타인에게도 시키지 않죠. 이것은 유대인 자녀 교육에서도 바로 나오는데요. 예를 들어 부모가 아이에게 책을 읽으라고 명령하는 게 아닌 부모가 책을 읽으며 솔선수범합니다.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그런 부모를 따라서 책을 읽게 되겠죠. 두 번째, 역시 독서의 힘입니다. 요즘 같은 각종 간편한 영상이 범람하는 시대에 독서를 하지 않는 인구가 점점 늘어난다고 하는데요. 다만 독서를 왜 해야 할까요? 독서는 영상보다 더 깊이 있는 지식을 다룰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영상의 경우 영상을 보며 지식에 대해 깊게 생각하지 못하고 쉽게 종속되는 반면 책의 경우에는 책을 읽으면서 자신만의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자신의 생각은 무척 중요한데요. 책과 영상에 무조건적으로 복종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떤 지식과 지혜든 그 상황에 맞게 나온 최선의 것이지만 무조건적인 답은 아니랍니다. 그러니 책을 읽고 자신의 생각은 무엇인지 글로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책의 지식의 습득과 자신의 생각이 적절히 융합될 때 건강한 독서가 되겠죠? 독서하고 글을 쓰고 개선 행동을 하는 꾸준히 배우는 성장하는 삶을 삽시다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